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젓가락을 사용해서 발바닥 통증 치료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제 왼손에서 새끼손가락 첫 번째 마디 이곳은 왼쪽 발바닥이 되고 왼손의 엄지손가락은 오른쪽 발바닥이 됩니다. 방향은 우리가 손을 이렇게 놓았을 때 이쪽 편이 왼쪽, 이쪽 편이 오른쪽이 되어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그래서 뒤집어서 보면 이 왼쪽의 새끼손가락 이곳이 왼쪽 발바닥, 오른쪽 발바닥이 됩니다. 오른손을 이렇게 겹쳐놓고 보시면 오른손 새끼손가락과 왼손 엄지손가락이 동일하고요. 왼손의 새끼손가락과 오른쪽 엄지손가락이 동일하게, 그래서 오른손에서는 엄지가 왼쪽 발바닥이 되겠죠. 발바닥에서 느껴진 통증은 다양하게 묘사가 되는데, 대개는 걸을 때 평평한 바닥을 걷고 있지만 자갈밭을 걷는 느낌이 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원인은 다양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목적론 쪽 사고를 해서 치료를 하는 것을 먼저 해봅니다. 젓가락을 드시고요. 왼쪽 발바닥이 아프신 분은 왼손 새끼손가락 첫째 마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곳에서 치료를 하시면 되고, 오른손 엄지에서 이쪽 부분에 치료하시면 되고요. 양쪽에 다 계신 분들은 양쪽, 그리고 오른쪽에만 있으신 분들은 왼손에서는 이곳, 오른손에서는 새끼손가락 이곳이 되겠습니다. 우리 몸은 통증으로 대화를 하므로 지금 불편한 발바닥에 상응되는 이 부위에 젓가락으로 꾹꾹꾹 눌러서 눌러서 느껴지는 압통 반응, 그냥 단순히 이렇게 눌러져서 아픈 느낌이 아니라 통증 레벨이 육, 칠 이상으로 아주 강하게 뾰족한 찌르는 통증이 느껴지는 곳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아, 이렇게 통증이 있으니까 이곳을 눌러서 발바닥을 치료해 달라고 몸에서 이야기하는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고, 만약에 이곳에서 발견이 됐다면 발견한 곳을 하나 둘 셋 누르고 하나 둘 셋 쉬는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집에 은색 젓가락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노젓가락으로 만약에 지압을 하시게 된다면 발바닥 통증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색 금속을 들고 치료를 꼭 하셔야 되고요. 뭐 엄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손 엄지인데요. 오른쪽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눌러서 아픈 곳을 찾으시면 되는데, 엄지는 좀 넓으니까 새끼손가락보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이곳이 발 뒤꿈치 있는 쪽이 되고요. 이곳이 앞꿈치, 발가락은 이런 식으로 상응이 되게 됩니다.
발바닥 전체적으로 아프신 분들은 아주 많은 곳에서 여러 군데, 다섯 군데에서 열 군데 꼭꼭 눌렀을 때 많이 아픈 통증을 찾으실 수가 있고, 발가락 쪽이 아프시다면 이 손끝 쪽에서 눌렀을 때 아픈 반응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발 뒤꿈치가 아파서 이쪽을 눌렀더니 높은 번호의 통증이 느껴진다면 찾아진 이곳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누르고 하나 둘 셋 쉬는 이 지압을 많이 해주면 좋습니다. 제가 환자분들 볼 때 권하는 것은 하루 세 번씩 삼 분에서 오 분 나눠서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젓가락으로 손끝에서 눌러서 압통 반응을 찾아서 발바닥 통증을 치료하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